자, 오늘 순장교육의 제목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인처럼 말씀을 노래하라. 본문은 어디입니까? 시편 119편 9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119편 시편 중에서 가장 긴 시편으로 알려져 있는데 몇 절까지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네, 176절까지 있죠. 이 시편 119편은 크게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여러 가지 특징이 있지만 짧게 얘기를 드리면, 첫 번째 특징이 뭔가 하면 구조적인 면에서 봤을 때 답관체 혹은 아크로스틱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그림 한 장 보여주시겠습니다. 보이시나요? 네, 히브리어 성경입니다. 네, 저도 잘 못 읽어요. <laughs> 그러는데 구조를 여러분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사진 한 장을 준비를 한 거예요. 1절부터 8절까지 보면 앞에 글씨가 똑같죠? 점 찍혀 있는 거 빼고, 그렇죠? 알렙이라고 해서 히브리어 첫 번째 알파벳인데 1절부터 8절까지 알렙으로 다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또 2절에 보면 또 똑같은 글씨가 9절부터 몇 절까지? 16절까지. 그러니까 베트라고 하는 히브리어 두 번째 알파벳인데, 이런 식으로 이 시편 119편은 히브리어 알파벳 22자가 있는데 그 22자를 한 자당 8절씩 이렇게 시작이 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22 곱하기 8은 몇일까요? 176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 영어 그 노래 중에도 랩을 하게 되어지면 라임을 맞춘다 그래요. 그렇죠? 같은 단어를 이렇게 반복해 가지고 라임을 맞추는데, 그런 것처럼 이 시편 119편도 그러한 동일한 단어를 반복을 하면서 알파벳 반복하면서 운율을 맞추는 거죠. 그렇게 함으로 이 시를 읽을 때 즐거움이 배가가 되어지고요, 또 기억하는데 용이한 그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이 시편의 두 번째 특징은 뭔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엄청나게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사진 한 번만 더 보여주시겠어요? 자, 이 사진을 보시면 빨간색으로 색칠되어져 있는 부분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과 관련된 단어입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을 보게 되어지면 뭐 율법, 율례, 계명, 교훈, 주의 증거 이런 식으로 여러 표현들이 나오는데 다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부터 우리 16절까지 화면에 나와 있는데 각 절마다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는 부분이 없는 절이 있나요? 모든 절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119절까지, 아니 119편의 모든 절, 그러니까 176절 중에서 두 절만 빼고는 다 하나님의 말씀이 등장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두 절이 어느 절인가 하면 90절하고 122절입니다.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절을 제외한 174절이 전부 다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답관체라고 하는 아크로스틱이라는 구조를 가지고 있고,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시편이 이 시편 119편이다라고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화면 내려주시고요. 자, 우리 본문을 이해하기 위해서 본문 배경 같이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편 119편은 하나님의 말씀에 관한 노래이다. 구약에서 특히 시편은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이라고 표현한다. 사도 바울은 율법이 율법주의가 되어 우리를 짓누르기 때문에 부정적으로 사용하기도 한다. 그러나 시편의 율법은 하나님의 진지한 마음이 담긴 규례 또는 하나님과 심정을 통할 수 있는 말씀을 의미한다. 시편 119편을 노래한 시인은 인생을 진지하게 살았던 신실한 사람이다. 그는 인생 전체를 아우르는 하나의 질문을 품고 있었다. 그 질문의 답을 찾기 위해 노력한다. 시인에게 인생 질문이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인생의 질문은 무엇인가 하면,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그리고 신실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바로 이 시인이 가지고 있었던 인생의 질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시인은 그 질문을 자기가 던져놓고 세 가지 노력을 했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밝히고 있습니다. 문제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인생을 진지하고 신실하게 살기 위해 시인이 했던 첫 번째 노력은 무엇입니까? 어떤 노력을 했습니까? 9절에 보니까 행실을 깨끗하게 했다라고 밝히고 있죠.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이 행실이라고 하는 단어, 원문을 보면 원래 길 혹은 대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그러한 단어입니다. 여러분, 길이 금방 만들어지나요? 금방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계속해서 그 길을 가야 비로소 그게 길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길은 반복의 결과물입니다. 그렇죠? 행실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어느 날 그 사람이 그런 행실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게 반복 숙달되어서 그렇게 말하고 행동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의 행실은 삶을 살아가는 방식 혹은 태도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깨끗하다라는 말은 올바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삶을 올바른 방식으로 살아가기 위해서 누구보다도 노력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그러한 노력을 기울이면서 그가 기준으로 삼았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구절을 한번 다시 보시면 바로 주의 말씀이라고 밝히고 있죠. 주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에, 주의 말씀을 지킬 때에 우리는 행실을 깨끗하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행실을 깨끗하게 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시인이 노력했던 것은 무엇인가? 10절을 보니까 어떤 노력을 했습니까? 전심으로 주를 찾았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꼭 필요한 것이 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두말할 필요 없이 전심입니다. 전심. 시편 42편 1절에 보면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가 주를 찾기에 갈급하다라는 그러한 고백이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사슴이 시냇물을 찾을 때 딴 생각을 할까요, 안 할까요? 어떤 생각만 할까요? 그러면 오로지 시냇물만 생각하면서 시냇물이 어디 있나 하면서 찾아다니겠죠. 그렇죠? 전심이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전심은 뭔가 하면 갈라지지 않는 마음이에요. 마음이 여기에 가 있다가 저기에 가 있다, 이 생각을 했다가 저 생각을 했다 하는 게 아니라 갈라지지 않고 오로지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온전하게 한 곳에 집중되어져 있는 마음, 이것이 바로 전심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만나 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냥 만나만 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능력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역대하 16장 9절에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어떤 능력을 베풀어 주시냐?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봤을 때는 인생을 진지하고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능력, 이러한 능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 베풀어 주시는 것이죠. 그러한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 전심으로 주님을 찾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세 번째로 시인이 노력했던 건 무엇인가? 15절을 보시면 어떤 노력을 합니까? 주의 길을 주의하여 살펴보죠. 그렇죠? 시인은 주의 길을 주의하여 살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곧 자신의 이 시선을 어디에다가 고정한 거예요? 주의 길에다가 고정을 했다라는 것이죠. 원문에 보면 이 주의 길과 우리가 조금 전에 살폈던 9절에 나오는 행실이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길이 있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 하나님께서 일하는 방법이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그것에 주의해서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계속해서 살피다가 보면 비로소 우리가 깨달음을 얻게 되는 것이죠. 어떤 깨달음이겠어요? 아, 하나님께서 이런 방식으로 일을 하시는구나. 아, 하나님께서 이런 방식으로 역사를 운행해 가시는구나. 이러한 깨달음을 우리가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깨달음을 얻고 나면 기분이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좋겠죠. 성경에 보면 송이꿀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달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데, 그런 깨달음을 얻었을 때, 야, 말씀이 달구나. 야, 말씀이 너무나 좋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게 되는 것이죠. 그러한 기쁨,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길을 주의하여 살핌으로 이러한 기쁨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네 번째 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시인의 노력은 말씀과 관련이 있습니다. 말씀과 관련하여 시인은 어떠한 노력을 합니까? 그래서 9절, 11절, 14절을 보니까 어떤 노력을 합니까? 먼저 9절에 보니까 말씀을 지키죠. 자, 11절에 보니까 주의 말씀을 어디에 둡니까? 마음에 둡니다. 14절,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워합니다. 말씀을 지키고 또 마음의 말씀을 두고 즐거워하는 것, 사실 표현만 다르지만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곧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곁에 가까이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시편 1편의 말씀처럼 주야로 묵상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에 대해서 이 목회자들의 목회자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유진 피터슨이라는 목사님께서 자신의 책에서 이렇게 소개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은 강아지가 뼈다귀를 가지고 노는 것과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강아지에게 뼈다귀를 한번 던져줘 보신 적이 있나요? 그러면 강아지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물고 뜯고 맛보고 그러죠. 하루 종일 이 강아지가 이 뼈다귀를 가지고서 놉니다. 그것도 너무나 즐거워하면서 꼬리를 흔들어가면서 이 뼈다귀와 온종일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 뼈다귀가 닳고 닳아서 없어질 때까지 강아지는 그 뼈를 가지고 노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물고 뜯고 맛보다 보면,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서 온종일 뒹굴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말씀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스며들게 되어지는 거예요. 어려운 말로 말씀이 우리의 삶의 내면화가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언제든지 우리 심령 가운데 내면화되어진 말씀, 스며들어진 말씀을 꺼내가지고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수없이 많은 말씀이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수만 절입니다. 수만 절. 장으로 해도 수천 장에 해당이 되는데 이 수만 절의 모든 말씀이 다 내 말씀은 아니에요. 어떤 말씀이 내 말씀이 되느냐? 내 삶을 통과한 말씀만이 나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내가 붙들고서 정말 묵상하면서 씨름해봤던 말씀만이 나의 말씀이 되는 것이에요. 그러지 않으면 그거는 목사님의 말씀인 거고 순장님의 말씀인 거고 다른 분의 말씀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물고 뜯고 맛보고 말씀과 뛰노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그 말씀이 나의 말씀, 인생의 말씀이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나눔 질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눔 질문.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고 신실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러한 삶을 위한 시인의 세 가지 노력 중에 내가 실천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 시인이 했던 노력 세 가지 기억을 하시나요? 첫 번째, 행실을 깨끗하게 했고요. 두 번째, 전심으로 주를 찾았고요. 세 번째, 주의 길을 주의하여 살펴봤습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특별히 내가 더욱더 힘써서 노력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묻고 있는 질문입니다. 사실 이 세 가지가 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고 우리에게 다 유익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 중에 더 우리가 관심을 기울여야 될 게 뭐냐라는 것을 이 수모임 시간에 나눠보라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저는 행실을 깨끗이 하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표어가 뭡니까? 같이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이웃과 세상 속으로. 여러분, 우리가 이웃과 세상 속으로 들어가려면 우리의 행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깨끗해야 됩니다. 예배를 잘 나오시다가 안 나오시는 분들에게 가끔 이제 심방을 해서 여쭤보면 상처 때문에 안 나온다 이런 얘기들을 종종 하세요. 누구한테 상처받았을까요? 네? 담임 목사님한테 상처받았을까요? 아니면 교역자한테 상처받았을까요? 대부분이 성도들한테 상처받았다라는 거예요. 간혹 이제 순장님께 상처받았다고 하는 분도 있긴 하는데 여러분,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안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의 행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라고 생각을 하죠. 우리는 정말 올바른 행실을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해야 됩니다. 특별히 순장이라고 하는 자리는 보다 높은 수준의 올바른 행실을 요구합니다. 저와 같은 사역자들은 순장님들이 가지고 있는 수준보다 더 높은 수준의 이 올바른 행실을 요구받아요. 그래서 힘듭니다. 죽을 것 같아요, 때로는. 그러니까 충현교회 사역을 하면서 서울 어디를 가든지 항상 조심합니다. 곳곳에 저를 관찰하고 있는 관찰자들이 있어요. 식당에 가도 계시고 마트에 가도 계시고, 그래서 물건을 살 때도 조심합니다. 이렇게 돌아보고. <laughs> 여러분, 목사로 산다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되게 불편하고 힘듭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이 요구하는 수준이 저를 목사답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흐트러질 때마다 아 그래, 내가 목사지. 내가 올바른 행실을 가지고 살아야 되지. 이런 마음을 먹다 보니까 정말 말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올바라져요. 여러분, 이게 불편하고 힘든 것 같지만 그것이 우리를 신자답게 만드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올바른 행실을 위해서. 그래서 힘쓰시고 그러한 우리의 행실을 깨끗이 함으로 이웃과 세상 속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순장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질문 보겠습니다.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시인에게 본받아야 할 말씀을 대하는 태도는 무엇입니까? 그것을 실천하기 위해 내가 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바로 말씀을 대하는 나의 태도에 대해서 묻고 있는 질문이죠. 시인은 말씀을 어떻게 대했는가? 14절을 한번 보시면 14절에 재물을 즐거워함 같이 말씀을 대했다라고 표현하는데, 더 정확한 표현은 재물을 즐거워하는 것보다 더 즐거워했다라는 게 더 정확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재물을 어떻게 대하시나요? 소중하게 대하시죠? 말씀은 어떻게 대하시나요? 소중하게 대하시죠? 그럼 말씀보다 재물보다 말씀을 소중하게 대하십니까? 대답을 안 하시네. 여러분, 후탁신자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이렇게 후탁신자. 이렇게 장롱 위에다가 성경책을 올려놓고 주일날이 되면 성경을 내려가지고 입으로 한번 불어요. 후 불고 탁탁 쳐가지고 가지고 오는 사람들을 후탁신자라 그래요. 아마 우리 순장님들 중에는 그러한 후탁신자가 없으시겠죠? 팔만대장을 만들 때에, 그 해인사에 보관되어 있는 팔만대장경을 만들 때에 그 글자 한자를 이제 나무에다가 새기는 목수들이 그 글자를 새길 때 어떻게 했는가 하면 세 번 절을 하고 새겼대요. 불경에 대한 그들의 존중의 마음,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글자 한자를 새길 때마다 그들은 세 번 절하고, 그러니까 절하는 게 더 힘들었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불경을 새긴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겨야 됩니다. 지금이야 우리가 누구나 다 성경책을 들고 다니지만 중세시대만 돼도 성경책을 들고 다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왜요? 너무나 고가였고요. 또 자기 말로 되어 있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종교개혁자들은 매 시간마다 성경을 읽도록 했습니다. 예배 시간에. 신약 성경도 읽고 구약 성경도 읽고. 왜? 성도들이 그때 아니면 말씀을 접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예배 시간에 낭독을 하는 거예요. 낭독을. 그러니 그 예배에 참여했던 성도들은 그 말씀을 낭독하는 시간에 졸았을까요? 딴짓하고 딴 생각하고 앉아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때 아니면 내가 말씀을 들을 수 없다. 이러한 간절함을 가지고 말씀을 집중해가지고 들었던 것입니다. 말씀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겼을지 생각할 수가 있는 대목이죠. 제가 우리 강의 시작하기 전에도 졸지 말라라고 얘기하고 설교 때도 종종 졸지 말라고 얘기하는데 농담처럼 얘기하는 것 같지만 사실 농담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거룩한 시간, 그 소중한 시간에 잠을 자면서 보내는 어리석은 사람이 없기를 바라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졸지 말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고 권면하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대하는 태도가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그 말씀을 지키기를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상으로 우리 순장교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간에도 순모임을 통해서 말씀의 풍성한 은혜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누구보다도 말씀을 사랑했고 말씀을 향한 열정이 넘쳤던 시인의 고백을 바라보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게 하여 주시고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기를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광고사항도 있고 우리 또 같이 잠깐 한번 기도할 기도 제목이 있어서 올라왔습니다. 이제 6월 말부터 이제 기도하면서 우리 이제 태신자를 작정을 해야 됩니다. 이제 6월 30일부터 그래서 7월 초에는 작정자를 교구 모임 시간에 이렇게 제출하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여러분 같이 순원들이랑 뭐 순에서 한 명, 두 명이 아니라 이제 개개인이 순 안에 있는 개개인이 다 태신자를 작정하고 품고 기도하면서 7월 초에 이제 그 작정자를 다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순 방학이 7월 14일 주간부터 8월 11일 주간이에요. 그래서 그 주간 방학 끝나고 나서 바로 개강하면 이제 순모임 초청 주간 2주간이 이제 주어집니다. 그래서 사실은 시간이 뭐 그렇게 방학이 중간에 떡하니 있어가지고 순모임 초청하는 게 사실 좀 타이트하죠. 그래서 개강하고 나서 바로 그 2주 정도가 순모임 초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9월 첫째 주 금요일이 아마 그날이 이제 교회 설립 금요 집회예요. 그래서 그 금요 집회 때는 아마 부흥회로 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흥 집회가 되는데 그때 또 우리 작정했던 태신자를 초청하게 되고 그 주가 교회 설립주일입니다. 그날 교구 모임 시간에 이제 태신자를 모시게 되어 있습니다. 일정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가이드북을 이번에 제작을 해가지고 우리 모두에게 좀 이렇게 나눠드릴 테니까요. 그거 보고 일정을 확인하시고 또 같이 기도하고 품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단계별로 이번에는 몇 주차 몇 주차 때는 태신자에게 이렇게 접촉하십시오, 2단계 때는 이렇게 접촉하십시오라고 하는 단계별 미션이 있으니까요. 그걸 아시고 우리 그렇게 같이 이번 순모임을 또 순전도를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 한 구절 같이 읽고 같이 한 번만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 다 아시는 말씀이니까 자, 우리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이 시간 합심해서 좀 같이 한 번만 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이 순전도, 이 전도는 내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 순이 깨어지고 깨어나고 영적으로 살아있으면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열매입니다. 그래서 마른 수건 물 짜내듯이 전도해야지, 막 전도합시다, 작정하세요. 그래서 이렇게 막 애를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영혼이 막 살아나고 순이 깨어나면 자연스럽게 나타나지는 열매가 바로 전도이고 또 태신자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시면서 우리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내 영혼이 살아나게 하소서. 우리 순원들 한 분 한 분의 그 영적인 상태가 깨어나게 하시고 부흥하게 하시고 영혼의 구령을 향한 하나님의 그 뜨거운 마음이 내 심령에, 우리 순의 심령에 일어나게 하소서라고 같이 우리 순이 살기를, 내 영혼이 살기를 기도했으면 좋겠고, 그리고 분명히 나를 통해 건져내시고자 하시는 한 영혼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그 영혼을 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 주시옵소서. 지금부터 기도로 나아갈 때 영안이 활짝 열려서 그 영혼이 보이게 하시고 내 마음에 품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읽었던 말씀대로 권능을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힘으로 안 됩니다. 성령의 권능을 입혀 주시옵소서. 이러한 기도의 제목 가지고 우리 영혼이 살기를 놓고 우리 이 시간 주여 한번 크게 외치고 우리 합심해서 한 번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합심하여 통성으로 기도하는 이 시간에 하나님, 우리의 영혼이 살기 원합니다. 우리 아버지 순이의 영혼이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 영혼이 살면, 우리 순이 살면 아버지 마른 수건 물잔이듯 아버지 우리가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의 영혼이 살면, 우리 순이 살면 아버지 열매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순이 깨어나게 하시고 우리 영혼이 살아나게 하시고 아버지여 우리 각자의 심령이 살아나게 하셔서 아버지 불붙는 심령이 우리 안에 있어서 아버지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눈물, 아버지의 죽어가는 아버지의 지옥 불길 속으로 빠져가는 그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눈물이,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의 심령도 불붙는 듯 하여서 그 영혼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에게 아버지 나에게 붙여주신 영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내 주위에, 내 가족 중에, 내 이웃 중에 분명히 예비된 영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그 영혼을 바라볼 수 있도록 아버지 영안을 열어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불가하오니 성령의 권능을 덧입혀 주셔서 주의 권능 덧입혀 능력 있게 하여 주셔서 귀한 전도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아버지 이번에 모든 전도 일정 속에 함께 하시고 아버지 순적하게 모든 것들이 진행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 주실 것을 믿고 귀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전도를 마치 숙제처럼 또 매년 해야 되는 행사처럼 여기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면서 성도의 존재 이유가 무엇인가, 교회의 전도 이유가, 존재 이유가 무엇인가 우리가 돌아볼 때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는 아버지 전도와 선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어진 사명, 분명히 나에게 맡겨주신 그 영혼이 있을 텐데 우리가 영안이 활짝 열려서 보게 하시고 아버지의 마음 부어주셔서 그 마음으로 그 영혼들을 품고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지옥불에서 건져낼 수 있는 그런 영혼 구령의 열정을 우리 모든 우리 순장들과 순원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번 순전도는 행사를 위한 행사가 아닌 정말 풍성한 잔치, 아버지 영혼을 건져내는 놀라운 열매로서의 그런 복된 잔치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어진 모든 일정 속에 아버지 함께 하셔서 모든 것들이 순적하게 진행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번 그 순전도의 그 주제 타이틀 제가 얘기 안 했는데요. 이웃과 세상 속으로입니다. 한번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웃과 세상 속으로. 예, 아시고 같이 우리 이번 주에 우리 순 모임 하실 때 같이 나누어 주시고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목사님들하고 같이 나눔 해주시면 되겠습니다.